짠! 안녕하세요, 까니짱입니다. 오늘은 킹타이거 새우장 준비했고요. 연어알, 성게알, 단새우, 감태까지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 이거 먹방하면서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커요. 와, 머리를 이렇게, 오, 이렇게. 와, 우와. 음? 새우가 두툼해서 그런지 이게 일단 자르는 게 쉽지가 않고 생각보다 안 짜요. 연어알을 이렇게 올려서 먹어볼게요. 와, 이렇게. 우와, 식감 대박이다. 이번에는 요거를 와, 잘라 이렇게. 엄청 탱글탱글해요. 여기에 간장을 이렇게 뿌려줘요. 이렇게. 와. 이렇게 넣고 단새우. <laughs> 연어알을 여기다가. 와, 미니 카이센동. 와, 이렇게 여기에 단새우도 이렇게 올려가지고. 와, 와, 요거 하나 올리고 요거 올리고 성게 올리고 단새우 올리고 연어알도 이렇게, 연어알도 이렇게 올려서 짠! 와, 너무 맛있어요. 와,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와, 이렇게 올리고 우니도 조금 올려. 아, 이번에 감태랑 단새우, 우니도 올려주고요. 이렇게 연어알 이렇게. 와, 오, 진짜 커. 오늘은 초호화 특집이네요. 올리고 우니도 단새우 이렇게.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커요. 우니. 간장이 되게 맛있네요. 인터넷으로 주문해본 건데 괜찮아요. 다 먹었다. 다 먹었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안녕.